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OBS 스튜디오 다운로드 방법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OBS 스튜디오 방송 설정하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OBS 스튜디오는 제일 상단에 버전과 프로파일이 나와 있고요. 메뉴로 파일, 편집, 보기, 프로파일, 장면 모음, 도구, 도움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방송 송출되는 미리 보기 화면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장면, 장면 제목, 소스 제목, 소스 제목은요, 더하기를 누르면 자기가 방송을 하고자 하는 항목들을 선택해서 제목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믹서, 다음 우측편에 보면 장면 전환이라는 항목이 있고요. 장면 전환 지속시간이 나와 있죠. 그리고 그 우측에 보면 방송 시작, 녹화 시작, 스튜디오 모드, 설정, 끝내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방송 상태를 나타내주는 항목이 나와 있죠. 그럼 설정을 눌러보겠습니다. 설정을 누르면 좌측편에 일반, 방송, 출력, 오디오, 비디오, 단축키, 고급 이렇게 일곱 가지 메뉴가 나와 있고요. 우측에 각 메뉴에 대한 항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일반에서 언어를 선택할 수 있고요. 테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방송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메뉴에서 방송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방송을 누르면 우측에 방송 형식이 나오는데 방송 서비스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눌러봅니다. 그러면 방송 서비스와 사용자 임의 방송 두 가지가 있죠. 게임 방송을 하고자 한다면 방송 서비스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서비스에 가면 트위치, 유튜브, 유튜브 게이밍 등 여러 가지가 나오죠. 유튜브 게이밍 방송을 원한다면 두 번째 항목 유튜브, 유튜브 게이밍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서버는 그냥 primary 유튜브 ingest 서버를 사용하고요. 그 밑에 stream key가 나오는데 이 stream key를 입력해야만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Stream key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로그인을 해야만 볼 수 있습니다. 익스플로러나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아니면 크롬 등을 사용해서 유튜브에 접속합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브라우저 우측 꼭대기에 사진이 있는 항목이 있는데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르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가 나옵니다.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르면 좌측편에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그리고 그 밑에 세 번째 줄에 실시간 스트리밍이 나옵니다. 실시간 스트리밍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그러면 우측 화면에 스트리밍에 관련된 항목들이 나오죠. 그리고 스크롤바를 쭉 내리면 stream key가 나오는데 이 stream key가 숨겨져 있습니다. 표시를 누르면 stream key가 보여집니다. Stream key를 전체를 선택해서 복사를 합니다. 이제 브라우저를 내리고요. OBS 스튜디오에서 stream key 빈 공간에 마우스를 놓고 우클릭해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러면 stream key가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적용을 누르면 되겠죠. 이번에는 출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출력에는 단순과 고급이 있습니다. 출력 모드에서 펼침 메뉴를 누르면 단순 모드와 고급 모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단순 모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디오 bitrate가 나오는데요. 무조건 값을 높게 준다고 해서 고화질 방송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항목은 주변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즉, 내 컴퓨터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내 컴퓨터에 스트리밍 장비가 붙어 있는지 아닌지, 아니면 인터넷 속도가 빠른지 느린지에 따라서 굉장한 영향을 받습니다. Bitrate가 높으면 원래 고화질 방송을 하는 것인데, 만약에 고화질 방송에서 컴퓨터 성능이 떨어진다면 고화질 방송이 아니고 오히려 부하가 많이 걸려서 방송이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이 느리다면 오히려 데이터가 중간에서 사라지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방송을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이 방송을 봐달라고 하고, 그리고 값의 변화를 주면서 최적의 값을 찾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인코더 부분은 여러분들이 하드웨어 인코딩 장비가 있지 않으면 그대로 소프트웨어 인코더를 사용해야 되고요. 오디오 bitrate는 고음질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백이십팔이나 백육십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녹화입니다. 방송 녹화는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오비에스에서 녹화를 했을 경우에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오비에스에서 실제로 녹화를 하면서 방송을 할 때 화질이 굉장히 나빠지는 경우가 많고 녹화 자체도 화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오비에스는 방송을 송출하는 용도로 사용하시고 녹화는 다른 녹화 프로그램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녹화 장비를 사용해서 녹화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출력 모드 고급 설정은 윈도우 캡처 또는 디스플레이 캡처 부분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디오 설정입니다. 좌측 메뉴에서 오디오 항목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오디오 부분은 특별히 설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디오 부분입니다. 좌측 메뉴에서 비디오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비디오 부분에는 제일 먼저 기본 해상도가 나옵니다. 기본 해상도는 컴퓨터 디스플레이에서 설정해 놓은 해상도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기본 해상도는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출력 해상도입니다. 출력 해상도가 너무 높을 경우에는 방송이 오히려 제대로 되지 않거나 화질이 나쁘게 방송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컴퓨터 성능이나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방송을 해보면서 하나씩 조정해보면서 화질이 가장 좋게 나오는 환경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축소 필터입니다. 축소 필터는 날카롭게 처리하는 십육 비트 샘플을 사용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이 비트 샘플을 사용하면 또 그만큼 컴퓨터에 부하가 걸릴 것이기 때문에 십육 비트 샘플링을 하는 biocubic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동 에프피에스입니다. Frame per second의 약자죠. 에프피에스가요. 우리나라 방송 규격인 이십구 점 구칠 에프피에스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단축키입니다.
좌측 메뉴에서 단축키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단축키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단축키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고급입니다. 좌측 메뉴에서 고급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프로세서 우선순위는 컴퓨터 성능이 좋다면 우선순위를 높음으로 주면 좋겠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보통으로 줍니다. 이제 중요한 것이 방송 지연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컴퓨터가 성능이 아주 좋고 인터넷 상태가 아주 좋아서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는데 화질 저하가 전혀 없다면 지연 시간을 사용하지 않겠지만은 컴퓨터 성능도 약간 떨어지고 인터넷 상태도 좋지 않다. 그럴 경우에는 방송 지연을 사용하는 것이 오히려 화질이 좋게 나옵니다. 사실 방송 지연을 사용하려면 그만큼 컴퓨터에 가상 메모리 설정이 이루어져 있어야 되겠죠? 방송 지연 사용 앞에 있는 체크박스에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기간, 지연 시간을 오 초, 십 초, 십오 초 이런 식으로 지정해 줍니다. 지정을 했으면 적용을 누르고 확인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설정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스 목록을 만들어야 되겠죠? 소스 목록에서 더하기를 누릅니다. 내가 어떤 방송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합니다. 게임 캡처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눌러봅니다. 그러면 소스 만들기 선택이 나오죠? 빈 공간에 예를 들어 내가 오버워치 방송을 하겠다 그러면 오버워치라고 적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소스 목록에 오버워치라는 항목이 생겨났죠? 이제 오버워치 게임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